안녕하세요. 네메시스 기사단 소랑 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무기, 새로운 공격 타입 가지고 나온 정의의 디엔에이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정의의 디엔에이입니다. 어, 먼저 제가 좀 목감기가 조금 있어서 목소리가 약간 좀, 원래도 이제 텐션이 높은 목소리는 아닌데 더 텐션이 내려간 그런 목소리가 될 것 같아서 미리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의의 디엔에이 지금 일러스트는요, 글쎄요, 저는 좀 별론데, 이게 지금 주신들 쪽은 어떤 이런 테크 쪽을 강조한 이런 신들이고, 암흑신들은 기본적으로 좀 몸의 변형이나 신체 능력을 좀 강화하는 이런 스타일이어 가지고 아마 컨셉을 주신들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일러스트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고유 패시브입니다. 어, 저는 일단은 뽑기가 좀 심각하게 망한 관계로 요걸로 같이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육성일 때 기준이고요. 먼저 치명타 피해량이 감소하고요. 치명타 피해를 당하면 그 피해의 이십오 퍼센트를 또 적에게 줍니다. 아군이 사망 시에 체력이 십오 퍼센트 회복하고 균형의 저울추 효과를 얻습니다. 이 균형의 저울추가 총 삼 중첩이 가능한데, 음, 요거 있으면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균형의 저울추는 이제 체력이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중첩당 범위 스킬 티피 소모량이 마이너스 일씩, 최대 삼 중첩이니까 티피 소모량이 마이너스 삼까지 되는 겁니다. 이제 그 필살기를 제외한 뭐 이런 말이 없기 때문에 필살기까지도 전부 다 티피 소모량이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아군 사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군이 소환수 모두 포함입니다. 엔피씨 포함이에요. 그래서 방덱에 이제 엔피씨를 많이 깔아놓고 엔피씨가 죽으면 강화가 되는 이런 방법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격 쪽에서는 아군의 이제 소환수를 소환한다거나, 아니면 가장 좋은 것은 제비의 신비병사 있잖아요. 신비병사가 세 명이 동시에 출현했다가 두 턴 후에 사라지는데, 그 사라지는 것도 사망으로 봅니다. 그래서 신비병사 소환하고 두 턴 지나면 자동으로 삼중첩이 돼요. 네, 고유 패시브 한번 보시죠. 네, 요렇게 이동을 해 놓고요.
적들은 예상대로 방심은 금물입니다.
네, 여기서 신비병사 뭐 세 명 불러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비병사가 없어지는 순간 지금 죽은 걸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균형의 절주 삼중첩이 한 번에 생깁니다.
거짓은 이 검을 피하지 못한다.
지금 보시면은 요런 스킬들, 네, 디시전 폴이나 아니면 나인 크루세이더 요런 스킬들 지금 티피가 줄어든 게 보이시죠?
거짓은 이 검을 피하지 못한다.
요렇게 지금, 어, 어떤 범위 스킬을 사용할 때 티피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 균형의 절주가, 어, 영구지속 해제 불가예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삼중첩이 되고 나면 그 판이 끝날 때까지 계속 요 티피 감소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공격력 증가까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클래스 패시브 보겠습니다. 아비터는 이제 파라곤의 하위호환이니까 파라곤, Radiant Knight 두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라곤, 네, 지고의 낙인, 적 공격 후 피해를 준 적에게 지고의 낙인 효과를 부여합니다. 적을 공격해 치명타 발동 시 일 티피 회복하고요. 공격당하면 턴당 한 번 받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지고의 낙인이 시전자로부터, 그러니까 디엔에이한테 공격받을 때 피해랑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근데 이게 총 사중첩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레이드 같은 데서 뭐 네 대 이상 때릴 거 아닙니까? 그 때릴 때마다 이제 중첩이 쌓여서 사중첩이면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증가. 어, 굉장히 큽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레이드를 잘 안 해서 그러는데 뭐 어떻게 사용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 치명타 발동 시 일 티피 회복 있잖아요. 제가 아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러 명을 동시에 타격했을 때 치명타가 여러 개가 터지잖아요. 그럼 티피가 여러 개 회복될 줄 알았는데 일 티피만 회복이 됩니다. 요것도 알고 가셔야 돼요. Radiant Knight, 빛의 언약입니다. 주위 세 칸 내 적이 자신을 제외한 아군 수보다 많다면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턴 종료 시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한 명에게 두 턴 동안 빛의 언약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은 체력 비율이 낮은 아군이 아니에요. 그래서 체력이 가장 적은 아군이에요. 그래서 뭐 소환수가 있다거나 하면 보통 소환수한테 갑니다. 그리고 주위 세 칸 내에 적이 자신을 제외한 아군 수보다 많아야 되잖아요. 똑같으면 안 됩니다. 더 많아야 되고요. 그 이동해보면은 자동으로 이게 실시간으로 걸렸다 풀렸다 막 해요. 요거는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요, 뭐 특별한 버프가 없는 상태죠. 왜냐면은 세 바퀴 내에 지금 자신을 제외한 클라우드 비치 있고요. 그 다음에 적군은 한 명, 좀 동일한 숫자가 있기 때문이고요.
나는 내 신념을 따를 뿐이야.
요렇게 앞으로 한 칸만 가더라도 세 칸 내에 적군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나요? 아이콘이 하나 생겼죠? 지금 머리 위에. 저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생겼다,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직관적으로 알고, 아, 요렇게 버프를 지금 받고 있구나, 요거를 이제 직관적으로 알 수는 있어요. 아, 그리고 이 빛의 언약이요, 본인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보여드릴 Decision Fall 같은 걸 쓰면 자기 체력을 깎으면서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적군 안으로 탁 들어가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 빛의 언약도 받고 지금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까지 받습니다. 그래서 그 첫 공격 자체는 팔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가 된 상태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적군 안쪽으로 그냥 들어간다거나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클래스입니다. 액티브 스킬입니다. Decision Fall. 그 세 칸에 지정한 타일로 이동하고요. 한 바퀴 적들에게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십자가 모양, 그 인접한 적이죠. 인접한 적은 두 칸 밀쳐냅니다. 밀쳐내면서 부딪히면 스턴 거는 그런 기술이에요. 그리고 그 피해를 준 적수 곱하기 십 퍼센트 해가지고 자기 체력을 깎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Radiant Knight에 이제 있는 패시브랑 연계가 돼가지고 데미지 감소를 받으면서 들어갈 수 있는 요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파라곤에 있는 그 지고의 낙인, 요 지고의 낙인도 공격을 하면은 주는 거기 때문에 요 지고의 낙인도 전체가 다 걸립니다. 이거에 맞은 이제 적은. 그래서 요 이제 디엔에이가 갖고 있는 이제 모든 스킬이나 아니면 전무 효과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전투 공격이 아니고 그냥 공격 시 혹은 데미지를 주면 뭐 이런 식이어가지고 범위 공격이 다 적용이 돼요. 그래서 광역으로 뭐 디버프를 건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 좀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캐릭입니다. 제니스 블레이드입니다. 스킬 사용 직후 추가로 공격하거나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턴 동안 제니스 블레이드를 받습니다. 물리관통 삼십 퍼센트랑 사거리 플러스 일이 되는데 이 사거리 플러스 일이 반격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공격을 받을 때 반격 사거리 플러스 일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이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쿨 타임이 삼 턴이고 지속이 이 턴이다 보니까 실제로 쿨 타임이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쿨 돌아올 때마다 계속 쓰면서 이제 진행을 하는 이런 스킬입니다.
섬광연격입니다. 어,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만큼 피해를 주고요. 추가타가 발동에 삼십 퍼센트 플러스 잃은 체력 비율만큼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기본 데미지가 백팔십 퍼센트인 꽤 좋은 스킬이에요. 근데 이제 소모 티피가 이고 쿨타임이 삼인데 이 쿨타임이 좀 깁니다. 이 삼 턴짜리 단일 스킬은 좀 쓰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하지만 데미지가 굉장히 준수하고 최소가 백팔십 퍼센트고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이제 뭐 이름 비율만큼 또 추가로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데미지 자체는 상당히 좋은 스킬이다. 초필살기입니다. 나인 크루세이더 아홉 개의 검을 날려서 대상의 주변 세 바퀴 무작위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체력이 백 퍼센트인 적에게는 좀 더 강하게 피해가 들어가고요. 이게 지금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아홉 명을 랜덤하게 때리게 됩니다. 이 타겟을 지정하는 스킬인데 처음 지정된 그 타겟 있잖아요. 그 타겟은 무조건 때리고 나머지 여덟 개가 그 주변 세 칸 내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타겟으로 지정한 캐릭터가 한 명만 있는 경우엔 그 캐릭터한테만 아홉 개가 다 들어가요. 근데 실제로 데미지가 뜨는 건 다 한 대 때리고 따다닥 이렇게 세 대가 뜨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는 데미지랑 거기 뜨는 숫자랑 달라요. 이게 너무 헷갈려 갖고 제가 테스트를 계속 한 건데 결과적으로는 아홉 명 랜덤하게 때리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한 명은 고정이다. 찍은 타겟이요. 그 찍은 타겟이 그 목책인 경우가 있잖아요. 목책을 찍어서 공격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목책도 맞습니다. 어쨌든 처음 찍은 애는 무조건 맞아요. 사람을 찍었는데 주변에 목책이 있을 때는 목책은 안 맞거든요. 근데 목책을 찍으면 목책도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구성은 요 제니스 블레이드 기본으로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Decision Fall 그리고 섬광연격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는데, 그 나중에 전무 효과 보시면 아시겠지만 범위 공격이 하나 정도는 필요합니다. 좋고요. 그리고 이게 질주가 있는 캐릭이다 보니까 질주를 또 쓰고 싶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 섬광연격을 빼던가 아니면 Decision Fall을 빼던가 요렇게 가는 겁니다. 그 제니스 블레이드를 빼기는 조금 그래요. 이게 캐릭터가 확연히 좋아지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네, 장비입니다. 어, 일단은 무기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풀각을 할 경우에 물리관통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물리관통 삼십 퍼센트, 제니스 블레이드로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룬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땡기고, 그 다음에 요 갑옷에서 이십 퍼센트 땡겨서 딱 백 퍼센트를 맞추는 게 요즘에 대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일기당천 끼시고, 그 다음에 무기 풀각이신 경우에는 룬에서 이십 퍼센트 땡기고, 그 다음에, 어, 제니스 블레이드 쓰는 걸로 해서 백 퍼센트를 맞춰서 쓰는 것이 좋다. 그게 아니라면은 일기당천에 뭐 늑대 송곳니나 마탄 같은 거 쓰셔서 백 퍼센트를 맞추셔도 괜찮습니다. 어, 크리티컬은 그렇게 중요한 캐릭은 아니에요. 전무 보겠습니다. 어, 적을 공격해 피해를 입히면 치유 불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어, 그리고 치유방해 효과를 가진 적을 공격하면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 거기에 무력봉쇄. 이게 지금 치유 불가 효과를 공격을 하기만 하면, 피해를 입히기만 하면 이잖아요. 그래서, 어, 범위 공격을 쓰는 경우에 범위가 전부 다 치유 불가가 걸립니다. 이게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범위 공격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이고요. 그 치유방해 효과가 있는 적을 또 공격하게 되면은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거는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데미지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력 봉쇄까지 겁니다. 이 무력 봉쇄가 뭐냐면요, 공격을 못해요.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은 디엔에이 혼자서 한쪽 때려서 치유 불가 걸고, 한쪽 때려서 치유 불가 걸고, 옆에 쪽 하나 때려서 무력 봉쇄, 무력 봉쇄, 무력 봉쇄, 무력 봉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때리면 이 대 일은 가볍게 이긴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경우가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론상으로는 그래요. 그리고 이 무력 봉쇄가 걸려도요, 공격 불가기 때문에 다른 스킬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력 봉쇄는 해제 불가 디버프이기 때문에 이제 힐러가 해제를 해주면 뭐 공격은 가능합니다. 전무가 필수냐고 하시면은 예, 필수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 뭐 풀각이시면 당연히 제일 좋고요. 여의치 않으시면 적어도 명함 정도는 가지고 가셔야 된다. 룬입니다. 어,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통이 좀 중요한 캐릭이다 보니까 바람룬을 이용해서 바람, 혼돈, 궁극, 뭐 혼돈, 궁극, 바람 뭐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바람, 바람, 궁극, 궁극, 바람, 바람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혼돈, 혼돈, 궁극, 궁극, 혼돈 혼돈 혹은 음모 음모 뭐 요런 식으로 이제 평이하게 가셔도 되고, 이제 좀 요거는 자기 이제 취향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일단 바람룬을 이용해서 어찌 됐던 간에 장비랑 합쳐서 관통 백 퍼센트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발현입니다. 초필살기는 이제 단순 수치 증가고요. 고유 스킬도 결국은 수치 증가입니다. 근데 이제 육각성을 하게 되면은 이제 체력이 십 퍼센트씩 늘어나는 게 삼중첩이니까 이제 체력도 삼십 퍼센트나 증가를 하고 치명타 피해량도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또 받는 피해 오십 퍼센트를 또 적에게 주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어, 공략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캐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티팩트 볼게요. 생명의 맥동, Radiant 나이츠의 그 패시브에 보면은 주변에 아군이 적을수록 또 이제 늘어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랑 좀 연계해가지고 지금 본인의 생존력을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필살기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 이거 제가 아까 필살기 연구하면서 봤는데 필살기가 생각보다 세진 않습니다. <laughs> 디엔에이 고유의 아티팩트라고 하면 이제 주시자의 눈인데요. 어, 네 칸 내 가장 높은 적에게 부여를 하고, 이 적한테 이제 맞으면 공격력과 주문력이 육십 퍼센트 다 감소하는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그 주시자 눈 걸린 상대를 죽이면 재행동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아마 주시자의 눈을 가장 많이 쓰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네요. 네, 정의의 디엔에이였습니다. 그 디엔에이를 말할 때 그 절대 빼먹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절단 공격 타입이라는 건데요. 이게 새로 생겼는데 그 미디움 아머 공격할 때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어요. 그 라이트 아머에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고요. 그 미디움 아머 세상인 이 창모에서는 좀 상당히 유리한 공격 타입입니다. 제가 이제 영상 제작하면서 이것저것 테스트를 계속 해봤는데 제가 성급이 낮아서 그런가 좀 애매한 캐릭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클래스가 이제 Radiant 나이트가 이제 주변에 적이 많아야 되는 컨셉이라서 적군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댐감 삼십 퍼센트 가지고는 그거 버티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파라곤이 크로우처럼 이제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가 매턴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액티브 스킬도 그 Decision Fall이 자기 체력을 깎으면서 들어가는 거라 그 광역기를 쓰기에도 조금 부담이 되고 차라리 회련섬을 쓰는 게 어떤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 그리고 이제 섬광연격도 다 좋은데 이제 쿨타임이 이제 세 턴이나 돼가지고 또 필살기도 그 크리스티앙 무차별 사격 같은 건 컨셉인데 범위가 세 바퀴라 이게 한 명만 맞추기 또 힘들어요. 전체적으로 좀 사용이 어려운 캐릭은 맞습니다. 근데 이제 고각성으로 해가지고 방덱에서 이제 엔피씨를 막 깔아놓는다거나 공격에서 소환수를 사용해서 한번 죽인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아군이 한, 하나 죽는 거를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경우에 그 체력을 좀 높이면 공격력 증가분이 워낙 좋고요. 크리 데미지 반사, 뭐 거기다가 또 광역 치유 불가에 또 치유 불가 캐릭하고 연계하는 경우 이제 공격 불가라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그 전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무가 너무 사기예요. 말이 안 되는 무기거든요. 그래서 전무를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그래서 역시 고각성이 되면 뭐든지 좋긴 하지만 이 캐릭은 정말 고각성만의 전유물이 아닌가. 이게 저각성인 경우에는 네, 일단 맞으면 죽기 때문에 쓰기가 좀 힘듭니다. <laughs> 이 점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디엔에이 리뷰였습니다. 다음 기사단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랑이었습니다.